간단하게 동시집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
지난번에는 5학년들만 동시집을 만들어 주었다면 이번에는 다른 학년들, 그때 묵지 못했던 아이들 좀 섭섭할 것 같아서 이번에 동시 수업을 하고 나서 이렇게 동시집을 만들었습니다. 어젯밤에 제가 4시간 5시간 동안 이걸 출력을 다 해서요. 그래서 오늘 좀 늦잠을 자고 일어나서 지금 제가 목소리가 가라앉았어요. 동시집을 쫙 만들었답니다. 목차도 넣고 아이들마다 동시를 이렇게 예쁘게 만들었어요. 아이들이 이 동시집을 받아보면 무척 설레겠죠? 이게 작업이 힘들긴 해도 이렇게 하고 나면 정말 뿌듯해요. 아이들도 좋아라 하고요. 부모님들도 좋아하시고요. 마지막에는 이렇게 제 광고도 하나 실었습니다. 앞뒤로 동시들을 다 제가 어젯밤에 출력을 해놨습니다. 이제 순서들을 정리를 하고 스테플러로 찍어 줄 거예요. 그 작업을 지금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분류 작업을 일단은 했습니다. 이렇게 바닥에까지도 이렇게 늘어놨고요. 요거는 동시집 만들 때 쓰는 스테플러, 예전에도 한번 소개해 드렸는데요. 요걸로 오늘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. 먼저 이거를 반을 접어서 스테플러를 누를 자리를 좀 정한 다음에 그러고 나서 이제 스테플러를 찍을 거거든요. 자, 그럼 먼저 이렇게 좀 반을 먼저 접어 놓을게요. 이게 방법은 간단한데 일일이 만들려고 하면 조금 시간이 좀 걸려요. 제가 이거 어저께 밤에 출력을 하고 자려고 했는데 결국은 12시부터 새벽 한 4시 반까지 그렇게 만들고 거의 요가도 하고 5시 넘어 제가 잠이 들었거든요. <laughs> 예, 시간이 제법 걸려요. 출력하는 것도 집에서 출력하려면 이걸 다 순서 맞추고, 또 저희 집 복합기가 이게 출력을 시키면 한 장 한 장 이렇게 딱딱딱 나오는 게 아니고 <laughs> 용지를 막 두 장씩 세 장씩 막 물고 나오는 거 있죠. 그래서 막 출력이 그냥 겹쳐서 나오고 막 그래요. 그래서 어제 망친 거, 어제 출력하다 망친 게 이렇게 많아요. 막 이렇게 막 겹쳐서 나온다거나 출력을 잘못한 게 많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못 쓰니까 이런 것까지 다 감안하면서 하니까 시간이 은근히 많이 걸렸어요, 출력하는데. 그리고 이번에는 몇 학년 것을 한꺼번에 좀 묶어주려고 하다 보니까 장수도 좀 많고 이래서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. 출력만 해 놓으면 이렇게 순서 정해가지고 묶는 거는 뭐 조금만 하면 되죠. 음식도 자잘한 손이 많이 가는 게 맛이 있잖아요. <laughs> 이 동시집도 그렇더라고요. 손은 많이 가는데 그래도 막상 이거 하나씩 만들어주면 아이들도 되게 좋아라 해서 <laughs> 이번에 또 한번 묶고 싶었어요. 이렇게 접어서 스테플러만 찍으면 이제 작업은 끝나요. 이제 요 작업을 하고 아점을 먹을 생각이에요. 이거 출력하느라고 <laughs> 늦게 잤기 때문에 지금 조금 피곤해서 그런지 목이 가라앉아 있어요. 자, 이제 접는 건 끝났네요. 그러면 이걸 가지고 이제 스테플러로 찍어 볼게요. 접은 선에 맞춰서 저는 이렇게 이제 스테플러는 이렇게 들어가요. 그래서 이 가운데를 좀 잘 맞춰야 돼요. 이게 처음에 할 때는 조금 잘 못 맞춰서 될 수도 있는데, 자, 볼까요? 잘 맞춰 볼까요? 어디가 가운데일까요? 여기쯤일까? 여기, 여기. 짜잔. 아, 가운데를 약간 못 맞췄네요. 다음번에 두 번째 찍을 때는 이걸 이제 위아래로 좀 찍어줘야 되니까, 그래서 여기다가 어느 정도 이제 가운데 맞췄죠? 네. 그 다음에 이제 요 아랫부분에 한 번 더 찍어주면 돼요. 아, 맞췄다. 자, 그래서 짜잔! 제목 저는 이번에는 이렇게 표지를 만들어 봤고요. 목차까지 해서 차례차례 아이들의 이제 동시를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. 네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제가 아이들의 동시 제법 요거 보면 아이들이 그래도 제법 이거 여기 내 시도 실려 있네 라고 생각하면서 좋아할 수 있겠죠. 이렇게 해서 제가 짠! 한 권의 동시집을 만들었습니다. 계속 나머지 작업은 해볼게요.
됐다. 꾹꾹꾹꾹 눌러주고.